네, 안녕하십니까. 전영식 PLC 전영식입니다. 아, 입문자 교육은 제가 이제 이거는 그냥 입문자 교육이니까 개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돌리지 않겠습니다. 라이브 영상은 다 이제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돌리는데, 입문자 교육은 뭡니까 이거? 아, 엑스 원, 엑스 원을 누르는 순간 동시에 동작이 시작하고 메인 모타가 즉시 동작하고 메인 모타 와이 원의 동작 후 메인 모타 이가 삼 초 후 동작하고 메인 모타 이 번이 이 이런 씨. 동작 후 메인 모타 삼이 삼 초 후 동작한다. 타이머 두 개 사용. 어후, 타이머 개수까지 지정해줬네. 이런 거 사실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. 뭐 어쨌든 이걸 요거대로 풀라니까 뭐 푸는 건 풀지만은 프로그램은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 편한 자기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건데, 이런 조건을 한다는 거는 저는 불쾌해요, 솔직히. 그냥 이거를 동작을 구현해라. 삽질을 하든지 뭘 하든지 동작을 구현하면 되지. 실제 뭐 프로그램을 하면서 무슨 타이머 개수를 적게 쓰면은 잘 개똥 같은 개똥 같은 소리 자기 스타일에 자기가 맞는 스타일로 그냥 하면 되는 거지. 어쨌든 이건 뭐 문제라고 볼 수 있으니까 문제풀이는 요거 타이머 두 개를 써갖고 어쨌든 이걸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에 순서, 이건 뭔 소리야? 앞 순서에서 동작하는 모타를 이용하여 인터럽트 설정? 이건 뭐 개소리야? 뭔 인터럽트를 설정한다는 거야? 인터럽트? 하나가 들어오면 다른 게 안 들어온다는 게? 그런 소리야? 이씨, 이걸 해결을 못 하겠는데? 동작하는 모타를 이용하여 인터럽트? 이건 뭔 소리야? 앞에 게 충족돼야지 이게 켜진다는 거야? 개소리를 하고 이제. 인터럽트? 내가 들어오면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인터럽트인데? 뭔 개소리냐? 앞순서에서 동작하는 모타를 이용하여 인터럽트 설정. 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전체 정지. 이게 뭔 개소리냐? 자, 생각하자. 뭔 소리냐 이게? 메인 모타 일, 이, 삼이 있는데 동작? 삼 초 후에 동작한다잖아. 동작을 해. 근데 interlock은 내가 들어오면 딴 놈은 못 돌아간다는데? 그럼 뭐야? 이 번이 들어오면 일 번이 멈춘다는 얘기야. 멈춰 있어야지 삼 번이 들어가는 거야. 에라이 씨. 이것만 봐갖고는 개똥 같은데? 어쨌든 저걸 어쨌든 분명한 건 즉시 동작하는 거고, 삼 초 후에 이 번이 동작하는 거고, 동작할 때 딴 놈은 동작 못하는 게 맞지 않아? Interlock. Interlock은 씨, 한 놈이 걸리면 딴 놈이 못 돌아가는 게 interlock 아니야? Interlock을 건다. Y랑 Y 결선이랑 델타랑 interlock을 건다. 한 놈만 들어오잖아. 정력에 interlock을 건다. 정력 한 놈만 들어오잖아. 그러면은 즉시 일 번 들어오고 삼 초 후에는 이 번만 들어오고 삼 초 후에는 삼 번만 들어오게. 어, 이게 뭐야? 누르면 전체 정지한다. 그럼 전체 켜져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뭔 개소리야? 뭘 interlock 걸라는 얘기야? 왜? 뭐 때문에? 뭐 하려고? 아, 이거 개소리 같네 진짜. 씨. 누르면 전체 정지한다? 아, 한 놈씩 들어오는데 어쨌든 이걸 누르면 이게 이것도 꺼지고 이것도 꺼지고 다 꺼진다. 뭐가 들어와 있든 꺼진다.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맞다. 그럼 그렇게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? 이해를 하는 이거, 아, 이거 이게 프로그램이라는 거야. 이 프로그램이 이걸 한글을 이해를 못했는데 엘에스 산전 예? 엑스지 오천으로 번역을 어떻게 합니까? 한글을 이해 못했는데. 어쨌든 그렇게 이해했다고 치고 번역을 하겠습니다. 한글을 이해를 잘못했으면 번역도 잘못하고 있죠. 어쩔 수 없어요. 에이, 개똥하다. 미리 준비를 해놨죠. 그렇죠. 이런 씨, 아이쿠야, 일 번에다 이걸 넣었어야 되는데 이걸 이 번에다 넣었네. 아이쿠, 나 이거 어떡하냐. 자르면 되지 뭐. 여기다 넣으면 되지 뭐. 야, 그러기야, 정말 그러기야. 이 번에다가. 이게 뭐라 그러냐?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왜 이래? 에이씨, 마우스가 이상한데? 네, 됐고. 그러면 A 접점에 P 십 번을 하겠습니다. 십 번. 십 번을 하고 얘를, 아, 이거 씨, 이렇게 할 게 아니다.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엑스 일 번, 엑스 이 번이 스위치가 두 개네. 그치? 일단 이건 엑스 일 번, 이 번을 먼저 해야 되겠다. 예, 일로 오라고.
X, 십 번에도 하지 말자. 십일 번에도 하자. X 일, X 이가 스위치고 Y 삼십 번대에다 넣어야겠다. 없나? 잠깐 갔다 와야 되겠네. Y가 영 없네? Y가 영이 없어. 그치? Y 일, 이, 삼이네? 그러면은 삼십, 아씨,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네. 큰일 났다, 이거. 이거 깔아줘야 되나? Y, Y, 일, Y, 이, Y, 삼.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, 뭐라 그랬습니까? 하나씩 한다 그러죠? 근데 여기서는 내부 어드레스를 사실 잘 써야 되는데 이걸 직접 풀어가려고 하면 훨씬 어려워요. 바로 이제 Y 출력을 바로 잡아가면은 훨씬 어렵습니다. 그게 뭔 소리냐면은, 자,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스위치는 분명히 두 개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어, 사람이 피엘씨에게 전달할 수 있는 거는 스타트랑, 그죠? 동작을 시작하잖아요. 동작을 시작하는 신호랑 전체를 정지시키는 신호 두 개밖에 없어요. 그 두 개밖에 없고 이 안에서 일어나는 이 on delay가 걸리는 거는 그 안에서 이제 동작이 시작한 다음에 일어나는 뭐 조건들이니까 어쨌든 사람이 누르는 건 이 두 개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개가 들어왔다 나갔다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거 딱 하나, 뭐 간단해요. 뭐 set reset을 해도 되고 뭘 해도 다 상관없는데 어쨌든 자규지를 하나 걸, 걸 거예요. 자규지를 하나 걸게요. 자규지를 하나 걸면 된다라는 걸 지금 여기서 하나를 파악을 한 거예요. 그죠? 켜, 켜지거나 바닥에 뭘 깔아야 되나? 씨, 아, 짜증나네? 잘 안 돼. 마우스 판을 뭐가 하나 있어야 되나 봐. 이게 없으면은 잘 안 돼. 씨. 아이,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아이, 좋은 방법이 없어. 이걸로 하면 잘 되나? 아이. 아이씨, 이걸 왜 고무로 하는지 알았다. 이씨, 미끄러지니까 더 안 좋네. 아, 아이씨, 지금 성질 난다. 없어. 에이, 어떻게 할까?
그냥 하죠 뭐. 자, 다시 어디까지 했어요? 음, 생각한 거 하나, 그걸 그냥 하는 거예요. 어떻게? 키고 끄고 했다 그러잖아요. 자, 갑니다. 뭡니까? A 접점에 키고 끄고잖아요. P 뭐였냐면 십일 번일 것 같은데? 그죠? 엑스 일 번 끄고잖아요. 끄고 B 접점 가면 되잖아요. P 십이 번 됐죠? 그럼 구 번에 키는 거 엠 제로, 엠 제로. 아, 운전 시작. 운전 시작. 자기 유지를 하나 걸어 놓는 거예요. M, 엠 제로가 아니네. 엠 제로. 자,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은 일단 켜진 거는 엠 제로가 아, 여자 되면은 켜진 거잖아요. 그죠? 엠 제로가 켜지면은 켜지는 거예요. 일단 그걸 딱 만들어 놨어요. 또 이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 걸 뭘 생각할까? 자, 지금 스위치를 누르는 거 있잖아요. 스위치를 누르는 거 우리 생각해야 돼요. 스위치를 누르면 뭔 현상이 벌어지나 이렇게 알아야 돼요. 그죠? 근데 이 스위치 두 개로 일어나는 현상은 지금 끝난 거예요. 엠 제로를 하나를 켜고 엠 제로를 하나 끈다. 그걸로 해서 이 엑스 원과 엑스 투라는 요 두 줄을 지금 여기서 사라지게 만든 거예요. 뭔 개소리냐고? 뭔 개소리는 뭔 개소리야. 내 맘이지. 자, 그럼 또 생각을 할게요. 이 첫 번째 줄 와이 일 번이 즉시 동작한다고 돼 있어요. 그죠? 그럼 어쨌든 기준은 엠 제로가 된 거예요. 이제는 엑스 원이랑 엑스 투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엠 제로만 생각하면 돼요. 엠 제로가 여자 되면 동작하면 되는 거고 엠 제로가 없으면 다 꺼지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엠 제로에 즉시 출력 와이 원이 나오면 된다잖아요. 이거 한 줄만 생각하고 하러 가는 거예요. 자, A 접점에 엠 제로가 여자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? 구 번에 P 뭡니까? 삼십일 번인가? 일 번. 자, 와이 원이 바로 나간다 그랬죠. 이거 뭡니까? 삼 초 후라고 그랬잖아요. 네? interloc을 건다고? 뭐 개소리야. 아, 나 진짜 참네. 어쨌든 하나씩 켜지기로 했으니까 삼 초니까 에프 십 번에 T, O, N, on delay T 십 번에를 십 번대를 쓰겠습니다. 삼 초, 삼 초 후라고 했죠. interloc을 건다 그랬으니까 interlock 걸어? 그래? 진짜 개소리인데. 근데 어찌됐든 P 접점은 T 십을 넣으면 되지 뭐. 이걸 안 넣고 interlock을 걸 수는 없는 거고, interlock 걸라니까 아휴, 뭐 개소리야 참. 말도 안 되는 건데 P 이 삼십이 P 삼십삼. 뭐 말도 안 되는, 아유, 난 프로그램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는 생각밖에 안 돼. 뭔, 뭘, 아이고, 나 참네. 삼 초에 뭐라 그랬습니까? 근데 어쨌든 인트로 걸라 그랬으니까 걸어, 그냥. 걸면 되지 뭐. 가지고. 네가 말하는 인트로가 이거가 맞다면? P 좋죠. P 삼십삼. 됐냐? 됐어? 구 번에 P 삼십이. 어찌됐든 삼 초 후에 얘가 들어오고 또 삼 초 후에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. 삼 초 걸고 또 삼 초 걸면 되지. 에프 십 번에 T O N T 십일 번에 삼 초. 에휴, 이게 뭐, 아이쿠야, 난 정말. 됐잖아. 그 다음에 A 접점에 T 십일 삼 초 됐냐? 됐어? 이게 네가 원하던 게 맞냐? 삼 초 후에 B 접점에 P P 삼십일 접점에 P 삼십이 구 번에 P 삼십삼. 말도 안 되는 거라 생각하는데 이 인트로 부분은 뭐 개소리인가 싶기도 한데 뭐씨 하라면 하라는 하면 되지 뭐 가지고. 근데 여기 하나 빠졌다. 그죠? 컨트롤 X, 컨트롤 V. 왜냐면 이걸 안 풀어, 이걸 타이머를 여기다 안 걸어 놓으면은 되질 않아요. interloc이 걸려 있어갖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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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 십일 번. 어차피 이렇게 걸어놓으면 되죠. 아, 그러네. 됐거든요. 됐어요. 가자. 테스트 한번 해야죠. 그래서 타이머 두 개 쓰라 그랬는데 타이머 두 개 썼잖아요. 그죠? 다 찍힌 것 같은데? 인트로 골라서 인트로 다 걸었고, 물론 개소리 같은 소리긴 한데, 네. 들어오고 삼 초 후에 들어오고 삼 초 후에 들어오면 뭐 어쩌라고. 피 십일을 끄면 끝나는 거다. 다 꺼진다. 꺼졌잖아요. 그죠? 네. 키자마자 이 번 들어왔을 때 그냥 끄면 그냥 꺼지는 거죠. 그죠?
딱 들어오자마자 와이 일 번 들어가고, 그죠? 삼 초 후에 와이 이 번, 삼 초 후에 와이 삼 번. 네, 됐다? 아, 어찌됐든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풀렸냐, 뭐 안 풀렸냐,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프로그램 할 때 핵심은 이게 천 스텝이든 만 스텝이든 간에 한 줄, 한 줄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. 내가 아는 그 한 줄을 하면은 한 줄이 줄은 거예요. 그러면 앞으로 생각해야 될 게 한 줄 빠진 상태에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한 줄 한 줄 풀어가면 된다는 얘기예요. 제가 지금 이걸 보고 맨 처음에 뭐 풀었냐면은 요 두 줄만 갖고 요 스위치, 아, 요 스위치만 어쨌든 켜지고 꺼지고가 되네. 그러면 그래서 스위치만 생각하고 요 밑에가 뭐 삼 초에 켜지든 타이머가 두 개든 인터럽트가 걸리든 그건 신경도 안 써요. 그거 쓸 신경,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이 스위치 부분을 해결하고 그 다음에 뭘 했냐면은 아, 즉시 동작을 하는구나. 그러면 엠 제로가 여자 되자마자 얘는 켜져야 되네. 를 파악한 거죠. 그러면 엠 제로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. 아무것도 볼 필요가 없어요. 엠 제로 A 접점에 와이 일 번에 출력을 내보내면 돼요. 그 다음 줄을 딱 봐요. 와이 일 번의 동작 후 삼 초 후에 후 오타 와이 투 삼 초 후에 동작, 삼 초 후에 동작, 아, 삼 초 후에 이거 켜진 다음에 일 번 켜진 다음에 삼 초 후에 동작하는구나. 그럼 on delay 타이머를 일단 쓰면 되겠구나. 거기까지 생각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은 어느 정도 경험이 필요하죠. 분명한 거는 이렇게 해서 한 줄 풀고 이게 끝나면 그 다음 거 또 한 줄 동작, 이거 끝나고 이거 또 한 줄, 한 줄, 그리고 뭐 interlock이니 뭐 타이머 두 개니 이거는 개소리. 네. 어찌됐든 뭐 타이머 두 개니 뭐 interlock이니 뭐 이거는 하고 싶으면 하면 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겁니다. 어찌됐든 문제 풀려고 PLC 프로그램 하시는 분은 여기 써져 있는 글 한 개 한 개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충족해야 되겠죠. 근데 실제로 내가 타이머 피엘씨를 배워가지고 실제 내가 사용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이게 연습을 하면서 물론 그걸 다 충족시키면 좋겠지만 충족을 못 시켜갖고 아예 한 줄도 못 하느니 다 집어치우고 어려운 거 다 집어치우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만 골라가지고 하고 싶은 것만 골라가지고 그것만 충족시켜도 돼요. 어차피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거니까. 네.
오랜만에 아, LS PLC 프로그램 입문자 교육을 실, 이제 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은 아, 제가 이제 사실 PLC 예제 풀이한 부분은 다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돌리고 있어서 아, 안 놔두지만은 이건 입문자 교육이니까 이거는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편집 영상을 올리면은 그 아까 처음에 한 거랑 뒤에 한 거랑 그걸 나눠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 마치기 전에 잠시 광고 보시고 오시겠습니다. 짜잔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에 또 유용한 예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